안녕하세요, ELsound의 김용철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제품이냐면 젠하이저사의 CX True Wireless라는 제품을 여러분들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하이저사로부터 협찬을 받았어요. 협찬을 받아가지고 한 오 일 정도 사용해 본 것 같고요. 제가 오 일 동안 사용하면서 제가 느꼈던 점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unboxing하는 영상을 찍었으니까요. 잠시 보신 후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guess you're back. Are you gonna tell me where you went? All the messages I sent with no reply. It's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제품이냐면 이 제품이에요. 전에 봤던 제품에 비하면 상당히 작아요. 근데 작고 가볍다라는 것은 뭐냐면, 저도 이제 Bluetooth 이어폰을 어디 외출하거나 어디 갈 경우에는 반드시 꼭 가지고 가야 될 이 무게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이즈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주머니 속에다가 집어넣고 다니게 되는데 이 주머니가 너무 축 처지는 것도 별로 안 좋고요. 또한 이게 볼록 튀어나오는 것도 별로 안 좋다라는 거죠. 요 사이즈, 요 무게 정도면 어, 만족도가 있지 않겠나. 솔직히 이제 젠하이저 사이에서 어떤 히트 상품들이 있죠. 모멘텀 시리즈가 가장 대표적이라 생각이 들 거예요. 너무 인기가 좋아서 이제 투까지 나오게 됐죠. 그 다음에 어떤 제품이 나왔냐면 예상외로 씨엑스 사백 비티라는 제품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멘텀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사람들의 선호도가 되게 좋았어요. 왜냐면 어, 음질이 너무 좋았거든요. 거기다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소니사라든지 보스사라든지 뭐 이런 회사에서 noise cancelling이 되는 이어폰들이 가장 핫했을 그 무렵에 그 젠하이저사에서 모멘텀 시리즈가 나와가지고 완전 시장이 바뀌는 형국이 돼버린 거예요. 음질이 너무 차이가 났었거든요. 그리고 젠하이저라는 그 name value가 또 우리에게 주는 만족도가 있잖아요. 특히 이제 프로 오디오 쪽에서 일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젠하이저라는 제품은 상당히 선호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브랜드 가치 이유에서라도 우리가 이 제품을 선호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다음 제품이 우리의 예상을 좀 빗나갔던 게 뭐였냐면 지금 보시는 씨엑스 사백 비티라는 모델이에요. 어, noise cancelling이 빠졌어요. 그 대신에 음질이라든지 다른 기능적인 측면이 동일하게 사용했다라는 거죠. 근데 가장 메리트가 있었던 건 뭐냐면 가격이, 가격이 너무 메리트가 있었던 거예요. 이 팀킬용인가? 어, 이 제품을 이쪽, 이쪽으로 그냥 가려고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다라는 거죠. 그때 참 이, 이상했던 건 뭐냐면 씨엑스 사백 비티? 이 사백 시리즈는 뭐지? 이 용어가 왜 나왔을까라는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이 네이밍을 왜 이렇게 했을까라는 그 의구심들이 좀 많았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요번에 나온 CX TW True Wireless 이어폰을 보는 순간, 아, 이 앞에 부분들이 어떤 용도였고 지금 요번에 나오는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를 단적으로 우리가 알게 된 거예요. 자, 가격을 보자는 거죠, 먼저. 자, 모멘텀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가가 삼십삼만 구천 원이에요. 원래 출시가는 이거보다 훨씬 비쌌죠. 거의 뭐 한 사십 몇만 원 돈 이런 걸로 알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갔다 보니까 지금 삼십삼만 구천 원에 지금, 어, 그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나왔던 것이 씨엑스 사백 비티라는 모델인데 이십사만 구천 원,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 돈으로 이제 팔렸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한테 메리트가 많았다라는 거죠. 근데 요번에 나온 CX TW True Wireless 이 이어폰은 <laughs> 지금 보시는 그 가격대가 그러니까 십육만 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히 씨엑스 사백 비티라는 이 모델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 간에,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장단점에 대해서 어떤 얘기가 많아졌을 거고, 그 장단점 중에서도 단점들을 보완해서 나온 것이 지금 보시는 씨엑스 티더블유라는 거예요. 근데 가격이 십육만 구천 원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홈페이지에서 어떻게 바뀌었냐면, 어, 원래 씨엑스 사백 비티라는 모델이 이십사만 구천 원에서 지금 십이만 구천 원이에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인터넷에서 사게 되면은 더 쌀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Sennheiser의 True Wireless 이어폰, 그러니까 Bluetooth 이어폰 시장의 팀킬용은 씨엑스 티더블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스펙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드라이버가, 어, 세 개 단위 칠 밀리미터짜리예요. 그 사이즈에 대해서 이해를 못할 수도 있는데 칠 밀리미터면은 정말 큰 사이즈고요. 이 구동을 하기 위해서는 전기 소모도 많이 되고 여러 가지 단점은 있지만 그만큼 음장감이라든지 이 베이스 쪽의 단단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제공한다라는 거죠. 자, 시간이 있는데 cradle까지 포함해 가지고 충전 시간이 토탈, 어, 모멘텀 True Wireless 투가 이십팔 시간이었어요. 이십팔 시간. 근데 씨엑스 사백 비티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 이제 모멘텀보다 사이즈가 작아지다 보니까 이 cradle의 사이즈가 작아지고 무게가 줄어들다 보니까는 이 사용 시간은 이십 시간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CX TW 요번에 나온 신제품은 사이즈도 작고 무게도 작아졌는데 모멘텀하고 거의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스물일곱 시간을 얘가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코덱은 동일합니다. ANC, 에이피티엑스, 에스비씨 이렇게 코덱을 사용하고 있고, 대부분의 지금 핫한 코덱은 다 사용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ANC 기능은 빠져 있는 상황이에요. 빠져 있지만 Passive Noise Cancelling이라고 이제 언급을 했어요. 그 전에는 그런 언급이 없었는데 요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Passive Noise cancelling이라고 명기했다는 건 뭐냐면 차음 효과가 좋다라는 거죠. 외부의 소리를 이 몰드 자체를 통해서 차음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집어넣고 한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틀어줘야 돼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 집어넣어서 사십오 도 정도를 이렇게 틀어줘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야 어, 귀가 딱 차음이 되게끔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오, 멍멍해요. 약간의 이압은 있죠. 약간의 이압은 있죠. 왜냐하면 차음이 많이 되면 될수록 이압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얼마나 줄이냐, 이것도 기술이겠죠. 어, 외부 소리가 잘 안 들리게 차음이 확실하게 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회사에서는 패시브 어, noise cancelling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이제 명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수 같은 경우에도 잘 보시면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고가 사양이잖아요. 당연히 아이피엑스 포가 이제 들어가 있는 상황인 거고요. 씨엑스 사백 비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방수 기능이 빠져 있다라는, 생활 방수 기능이 빠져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한 단점들을 보완해서 요번에 나오는 거는 아이피엑스 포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 Bluetooth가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Bluetooth 버전은 무조건 어, 상위 버전을 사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이 버전 같은 경우, 그 전작 같은 경우는 오 점 일 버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오 점 이 버전의 Bluetooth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사용해 보니까 와, 이게 <laughs> 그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페어링 속도예요. 얼마나 빨리 connecting을 해주냐. 정말 빨라요. 아, 전작에 비해서는 정말 빠릅니다. 그 다음에 롤 스위칭 기능이 이 제품은 들어가 있어요. 그것 뜻은 뭐냐면 이 앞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스터가 되는 게 있고 slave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마스터가 되는 부분이 스위칭을 해줘야 돼요. 만약에 이걸 집어넣게 되게 되면 마스터의 기능이 얘한테 이제 옮겨져서 얘가 소리가 계속 나올 수 있게끔. 근데 그 전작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능이 좀 빠져 있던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기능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양쪽에서 사용하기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한쪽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서부터는 음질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대로 이렇게 표를 만들어 봤어요. 모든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나름대로 Tuning 기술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의 좀 독특한 Tuning은 뭐냐면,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뭐냐면 하만 타겟을 표시한 어떤 그래프예요. 보통 하만 타겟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십 헤르츠 이하 대역, 대역이 많이 부스트 되어 있는데 사십 헤르츠 이하 대역이 그렇게 과하지 않게 부스트 되어 그런데 단 한 백 헤르츠, 그러니까 팔십에서 한 이백 헤르츠까지 이 범위가 조금 올라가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올라가 있지 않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대역이 조금 올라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삼백에서 어, 일 킬로미터까지는 보통 일반적으로 하만타겟에서 줄어들리게 만들어 놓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올려놓은 느낌이 들었다라는 거죠. 좀 다르게 이제 세팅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일 점 삼에서 삼 점 오까지는 당연히 하만타겟처럼 이렇게 부스트를 많이 시켜놓은 상황인 거고요. 오에서 팔 킬로미터도 마찬가지 동일하게 되어 있는데, 보통 하이 대역이 이제, 어, 보통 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부터는 급격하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모르겠어요. 제가 듣기에는 급격한 떨어짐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잘 인지 못하는 그 고역대의 소리를 조금 더 어, 신경을 많이 썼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백 헤르츠에서 일 킬로미터까지 이 대역을 잘 Tuning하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악을 한번 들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듣는 게 Jack of Speed라는 이 노래가 뭐냐면, 이 노래를 듣다 보면은 다이나믹 레인지 표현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소리가 어, 뭉쳐가지고 한 덩어리를 만들어 주는 게 아니라 각각의 선명도를 줄 수 있게끔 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것을 평가하는 제 나름대로의 음원은 Jack of Speed를 저는 항상 듣긴 해요. 근데 들어보니까 와, 달라요. 정말 달라요. 아, 이게 왜 음질이 좋은 제품이다, 사람들 사이에서 그런 평이 있는지를 좀 알겠더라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어, 베이스 테스트를 할 때 윈터플레이라는 재즈, 우리나라 이제 재즈 하는 팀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서 나오는 이제 빌리진이 더블 베이스라든지 이런 베이스 쪽의 소리를 아, 평가하기엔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이 베이스 소리가 얼마나 단단한지를 이제 보기 위해서 저는 이제 사용하는 음원인데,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한 팔십에서 이백 헤르츠 이 영역을 조금 더 부스트 시켜주고 어떤 Tuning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칠 밀리미터짜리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효과를 더 극대화시켜준 어떤 Tuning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소리가 완전히 달라요. 일반 제품하고는 조금 차원이 다른 느낌의 어떤 베이스 감을 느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음질에 대한 어떤 보상을 필요하게 되면은 잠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 어플리케이션이 지원을 하죠. 마찬가지 어플리케이션 지원해서 거기서 어, 이렇게 뭐 이큐 잡는 작업을 하시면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끔 여러분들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전작 같은 경우에 한쪽에만 이제 구멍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크가 한쪽에만 있어가지고 한쪽 earbud만 가지고 이제 통화를 했는데, 이거는 양쪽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이제 착용감 자체가 정말 편해요. <laughs> 어, 정말 가볍고요. 가볍고 전에 비해서 좀 작아졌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얘가 좀 각이 져 있거든요. 그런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집어넣어서 돌렸을 때 그 위치를 잡으라고 아마 그렇게 어, 만들지 않았을까. 왜냐면 동그라면 위치 잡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고요. 터치 컨트롤인데 이게 눌러 강압식은 아니에요. 터치 컨트롤인데 이 부분이 전작 같은 경우에 색깔 변화가 있어서 좀 약간 촌스럽다는 생각이 드는데 one tone으로 되어 있어요. one tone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음각이 또 나름 고급지게 생겨서 너무 이렇게 티나지 않게 어, 고급지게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착용감이라든지 차음감, 음질, 여러 가지 통화, 통화 음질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는데 뭐가 들어갔다고 하냐면 Adjustable Side라고 해서 통화 시에 내 소리를 들을 수 있게, 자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끔 그런 이제 어떤 기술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뭐 다른 사람하고 통화를 했을 때 상대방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어, 좋다고, 오히려 다른 제품에 비해서 상당히 좋다고. 그리고 제가 이제 운동하면서 밖에서 이제 사람들하고 통화하면은 좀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이제 차 소리 지나가고 이렇게 되면 어, 통화는 가능하지만 상당히 어려워할 때가 많은데 이 제품으로 통화를 했을 때는 상대방이 어, 너무 좋다고 그런 반응이 좀 왔었어요. 마지막으로 이 단점에 대해서 한, 한두 가지만 얘기하고 잠깐 마치도록 할게요. 이 제품의 단점은 음, 첫 번째는 latency가 에프티엑스나 에스비씨 코덱을 사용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약간 latency가 좀 있어요. 한 삼백오십 밀리세컨 정도, 삼백 정도? 그 뜻은 뭐냐면 이제 게임용으로 조금 이제 부적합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들고요. 뭐 음질적인 거를 강조를 하다 보니까 당연히 latency는 제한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그 ear tip 같은 경우 뭐 전에도 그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꼈다가 빼거나 빼면은 플레이했던 것이 이제 멈추고 뭐 그런 게 일반 거리 센서라든지 뭐 이런 센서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게 뺄 경우에는 자동으로 이제 플레이했던 음악이 이제 멈추고 잠깐 멈추고 다시 끼면은 다시 플레이가 되고 이런 기능이 있는데 이 제품은 아직까지 그 기능은 아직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제 견해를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음, Bluetooth 이어폰이라는 이 시장 자체가 왜 젠하이저가 이렇게 어, 십육만 구천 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을 가지고 좋은 제품을 만들었는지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저희 집안 같은 경우는 네 명, 그러니까 네 명의 식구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사람들이 취향에 맞게끔 다들 각각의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 방에서 아니면 거실에서 어디가 됐든 간에 집 안에서도 노트북이나 아이패드나 스마트폰이나 다양한 그 단말기를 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어폰, Bluetooth 이어폰을 연결을 해서 듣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충전 시간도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오랫동안 들어야 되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음질적인 거죠. 그러니까 노이즈 cancelling에 대한 중요성이 좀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좀 덜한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차음이 돼서 동영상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개인의 취향에 맞게끔 각각 개별적으로 다 듣는다라는 거죠. 그렇다는 건 뭐냐면 우리 집 식구 전체가 다 하나씩 갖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이 하나씩 갖고 있는 제품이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옛날에 있는 큐씨와이라고 해서 중국산 이어폰들을 많이 썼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밖에서 나가서 쓰기에 조금 애매했었어요. 조금 어, 저렴해 보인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 호불호를 갈릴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쉬워했었고, 또 마감이 내구성이 좀 약하다 보니까 금방 망가지는 경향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젠하이저에서 만든 제품이잖아요. 젠하이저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십육만 구천 원이면 정말로 모든 사람이 부담 없이 이, 제, 이 정도 가격에 충분히 살 수 있는 어, 그런 제품이 아닌가. 그래서 지금의 Bluetooth 이어폰 시장의 판을 또 한번 흔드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상하는 바로는 괜찮을 거라는 좀 믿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 추천할 만한 제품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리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정말 재밌네요. 네, 리뷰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제품이 있다면 여러분들과 리뷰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만남을 기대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